상대가 원한인데 잘 걸렸네요. 잘 걸렸어. 귀마는 9단입니다. 망한다. 빨리 나와야죠. 상이 나오면 안됩니다. 갔다가 먹으면 이렇게 먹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가면은 견마를 찬다. 와우, 저겁니까? 독특하게 두네. 장군 치면 어쩔라나? 한 방에 끝내는 방법이 있나요? 놀라라 씨. 때리고 먹고 장군 먹으면 때리고 장군 먼저 치워버리면 어디 가나? 여기 가나? 요 장군에서 요거 먹는 수도 있는데 고민일세. 바쁘네 바빠. 요거 먼저 먹고 장군집 내려간다.
내려간다고. 잘 보세요. 장군 치면 사람 심리가 무조건 여기거든. 무조건. 포를 넘기는 게 오히려 저한테 득이거든요. 지금 제가 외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양수 겸장이나 뭐 이런 거. 같네요. 자 보세요. 여기 딱 사람의 심리입니다. 사람의 심리. 장군 치면은 이게 안 좋거든. 이해되시나요? 이걸 기다렸거든요, 제가. 여기 딱 가는 양수 겸장이랑 있단거요. 자, 여기 지금 차가 갔죠. 아까 여기 있었으면은 오면은 바로 포로 때렸으면 됐는데, 지금은 여기 바로 이게 먹으면서 외통에 자장 마장이 걸린다는 겁니다. 자, 상대방이 이제 원앙이고 귀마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허덜하게 끝나버리는 거죠. 원앙마에서 상이 나오는 게 아니라 마가 딱 뛰어나온 게 한 7, 80% 좋다. 이쪽 라인이 좀 잡힌다는 건데, 지금 이제 견마를 찾는 형태 대를 해서 이 마가 딱 진출하면은 이렇게 괴롭힘을 당한다는 거죠. 다 딱딱딱딱딱 이렇게 여기 있었을 때 못 가도록 지키고 있었어야 되거든요. 포를 넘겨도 마찬가지 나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얘가 이제 넘기면 내려온다 뭐 누르고 싶거든요. 약간 그 타이밍에 딱 바로 달려가는 겁니다. 장군 치면은 청구 안 한단 말입니다. 사람 심리가 청구는 사람 심리적으로는 절대 안 뜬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해도 이게 바로 먹고 들어가고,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만약에 천궁을 했다 치면은 요걸 바로 먹습니다. 그럼 이걸 먹겠죠? 그럼 장군 치면은 이 궁이 여기밖에 유일하게 갈 수밖에 없고, 위에 장 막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외통이 또 살아있다는 겁니다. 과감하게.
여기 부랴부랴 갔는데 안하고, 자, 여기서 살을 어디로? 살 어디로? 여기 해도 이렇게 장군에 차장, 궁이 들어가면 마장. 만약에 요것도 어떻게 박아? 이렇게 똑같이 빠져서 이 길을 못 막는다는 겁니다. 올라갈 수도 없고. 이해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멋지게 외통수가 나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